네. 네, 안녕하세요. 산뜻의사 원영석입니다. 오늘 조금 늦게 시작했죠? 어, 실은 좀 전에 갑자기 좀 급한 환자가 왔어요. 이분이 어, 통증이 심해요. 어디가 심하냐면은 여든셋이신데 이 년 반 전부터 이제 그 회음부하고 질 안쪽이 계속 아프대요. 쉬지 않고. 그래서 그러면 통증 점수가 몇 점이냐고 물어봤더니 십 점 만점에 십 점인 거예요. 그 보호자분이 같이 오셨는데 보호자분 얘기가 우리나라 웬만한 대학병원 다 가셨더라고. 서울대병원부터 해가지고 뭐 그 다음에 과도 뭐 산부인과, 비뇨기과 다 갔는데 도대체 병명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저, 제가 이제 전에 통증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어, 이분은 지금 보니까는 제가 의심되는 근육들을 다 체크를 해봤어요. 뭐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대요근이라든지 장골근, 이상근, 그 다음에 내폐쇄근을 간단하게 눌러봤어요. 그랬더니 엄청 아파하시는 거예요. 옛날에 농사를 오래 지셨대요. 네. 오랫동안 농사 지시고 애 키우시느라고 본인 몸을 돌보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근육이 이제 병적으로 수축하면서 그 신경들 다 압박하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그 신경을 압박하면서 여러 가지 통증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통증이 이 년 반 동안 있었으니 우울증도 심하시고, 그 따님이 왔는데, 모시고 왔는데 어쩔 줄을 몰라 하세요. 어, 어떻게든지 좀 어머니가 이렇게 자기를 키워줬는데 이렇게 통증이 심하신데 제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막 이러고. 그래서 제가 잠깐 상담을 하고 오느라고 오늘 조금 늦게 시작한 거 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그 이번에 이제 오늘 구월 마지막이죠. 예, 마지막 날인데 구월 달에 추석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월이 시간이 빨리 갔죠. 예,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겁니다. 구월 달이 어떻게 갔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자궁이 내려와서 또 방광이 내려와서 수술 상담이 많이 늘었고, 어제도 수술이 두 명이나 있었고 오늘도 아까 아침에 <laughs> 수술했어요. 그래서 어, 계속 수술을 이제 강행군을 하고 있고 통증 환자도 계속 오고 있고, 아 정말 제가 그 몸이 좀 열 개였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픈 분들은 계속 오시고, 그래서 어, 제가 요즘에 그래서 아카데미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다른 선생님들도 제가 하는 수술법과 통증 치료법을 배우셔가지고 어, 멀리서 오시는 분들을 좀 케어해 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열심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추석 연휴 때 어, 제가 캄보디아를 다녀왔어요. 캄보디아를 간 거는 이제 제가 어, 의료 선교를 꼭 한번 가야겠다고 생각을 해서 간 것도 있지만, 제가 통증 치료하는 방법, 예. 뭐 캄보디아는 또 거의 노동자들 많잖아요. 농사꾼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농사꾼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맨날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제 노동을 하시니까 뭐 골반, 뭐 허리, 그다음에 뭐 무릎, 목, 어깨, 그냥 안 아프신 데가 없어. 그래서 제가 이 통증 치료법을 이제 가서 처음으로, 제가 산부인과 의사지만 어, 통증 치료를 하고 왔어요. 근데 어, 처음에는 뭐가 주사기로 막 이렇게 근육 치료하고 막 그러니까 주사기가 무섭죠. 그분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근데 치료하고 나서 이제 효과가 있다는 소문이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첫날은 한 이십 명 내외 정도 왔는데 둘째 날에 이제 삼십 명 정도가 와가지고 제가 오버가 된 거예요. 오버. 그래서 이 손가락이 이렇게 압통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또 주사할 때는 이 손가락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손가락이 다 나갔어요. 엄지손가락 두 개가. 예. 그리고 아까는 수술하다가 손바닥이 쥐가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환자들이, 저는 하루에 통증 환자 한 다섯 명만 봐도 되게 힘든데 하루에 삼십 명 봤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거의 제가 통증 치료를 받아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그분들이 믿고 이제 너무 고맙다고 하시고 해서 상당히 보람도 많이 느꼈고, 어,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아시겠지만 이제 우리 영화 옛날 킬링필드 아시죠? 네. 그 공산화가 되면서 칠십 년대 후반에 그, 어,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죠. 이게 제가 이제 들어보니까 뭐 오백만 명 가까이. 그래서, 어, 킬링필드가 되죠. 킬링필드. 이게 손이 하얗거든. 나는 거기 갔으면 총살당했을 것 같아요. 손이 하얗고 안경 쓴 사람, 이게 뭔가 지식인들은 다 죽이는 거야. 노동자들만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는 그런 그 말도 안 되는, 예, 이상주의적인 국가를 만들겠다. 음. 이게 사람이 생각하는 그런 이상적인 국가라는 게, 어, 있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그, 그 이후로 이제, 어, 그 지금 정권은 이제 안정이 됐지만 그 옛날같이 사람을 죽이진 않아요. 그러나 많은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 이제 아기를 막, 막 많이 낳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 전쟁 끝나면 아기 많이 낳잖아요. 그래가지고 그쪽에 기-, 그 지역병원을 한번 가봤어요. 거점병원, 뭐 보건지소 같은 데인데 거기에 이제 나이 드신 이제 할머니 같은 분이 이렇게 아기도 받고 간단한 진료를 하고 계신데 거기는 간호사들도 파워가 세더라고요. 예, 의사 파워가 제일 세고 의과대학이 세 개 있는데, 어, 돈 많은 사람만 갈 수, 갈 수 있대요. 예. 이제 그 평생 자기가 먹고 사는 게 보장이 된대요.
그래도 한국인 의사가 일 등이고 그 다음에 태국 의사가 이 등, 베트남 의사가 삼 등이고 자기네 의사가 사 등이래요. 아무튼 여담이고, 그런 상황에서, 어, 아기를 그 마을에서, 조그만 마을에서 얼마나 그 한 달에 분만 건수가 얼마나 됩니까 했더니 와, 사십 건이랍니다. 사십 건. <laughs> 엄청 많은 거죠. 그래서 지금도 뭐 적게는 두 명에서 많게 네 명 정도 낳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심각하잖아요. 지금 한 명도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왜 애를 안 낳죠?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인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사람들 치료하고, 그 다음에 빵하고 애들한테 노트 이런 거 나눠주고, 같이 그분들이랑 어울려서 같이 식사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짧은 일정 속에 이제 삼 박 사 일을 이제 갔다 오니까, 어, 그 여파가 한 이 주 갔어요. 이 주. 예, 이 주 가, 가고, 그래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많은 보람을 느끼고 힐링이 되고, 근데 이게 일회성으로 끝나면 안 되겠다, 좀 주기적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이제 어떻게든지 시간을 계속 만들어 가야겠죠. 네, 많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 이 몇 가지 이제 질문들이 올라와서 한번 좀 볼게요. 일 년 전에 이제 인유두종 검사를 했는데 그때는 고위험군이 세 개 나왔다가 재검사했더니 음성이 나왔다. 왜 그런가요? 근데, 어, 일 년 전이면은 좀 시간이 흐른 거잖아요. 우리가 평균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 한 이 년 정도 있는데요. 근데 뭐, 뭐 그거는 이제 평균이니까 이제 일 년 정도 지났으면은 저절로 소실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또, 어, 근데 이제 문제는 뭐 임신 계획이 있다. 근데 콘돔을 없이 성관계 가져도 되냐? 근데 이거는 좀 질문이 좀 애매해요. 아니, 임신하시려면 콘돔 끼면 안 되죠. 다만 그 바이러스가 검, 어, 또 감염이 될까 봐 걱정이 되신다면은 그 남편분께도 자궁경부암 백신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어, 자궁경부암을 좀 예방하는 그런 그 우리가, 어, 세정제가 있어요. 그 젤 타입으로 샤워할 때 쓰는 게 있는데, 이런 것들을 부부가 같이 쓰시면 좀 마음 편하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질문들 있으면은 댓글로 한번 말해달라고, 아니, 댓글로 얘기를 해, 해달라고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여기 또 올라오는 거 있습니까? 소리가 안 나? 나오나? 네. 네.
댓글 올라오는, 올려달라고.
네.
네네.
아, 네, 이게 또 이렇게 하니까 거북목 같네. <laughs>
인사 한 번씩 해주시고
네. 예, 반갑습니다. 네. 어, 제가 아직은 뭐 라이브 방송 뭐 한 달에 한 번밖에 안 하다 보니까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또 점심시간에 다들 바쁘죠. 식사하시고 해야 되니까. 네. 아무튼 편하게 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제가 계속 체크를 할 테니까 말씀해 주시고, 그 사이에 이제 또 뭐, 어, 예.
다음 질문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가 이제 바이러스, 인유 바이러스 십육 번, 되게 안 좋은 바이러스죠, 십육 번. 근데 그게 삼 년 전부터 이제 보유하고 있었다고 하시는데, 그때는 이형성증 일 단계였는데, 이번에도 검사가 저등급 병변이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조직 검사하라는 말이 없었대요. 뭐 안 해도 되나 이렇게 나왔는데, 근데 이게 좀 정확한 질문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그 삼 년 전에 일 단계였다면 시간이 많이 흐른 거잖아요. 그러면은 뭐 검사한 지 만약 몇 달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나왔다면은 조직 검사 좀 보류할 수 있지만 지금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그리고 진행이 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십육 번 바이러스는 지속적으로 또 자궁경부 세포를 공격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직 검사 해야 됩니다. 사실 조직 검사 해서 안전하게 해가지고, 어, 이형성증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질문도 인유두종 바이러스에 대한 질문이네요. 네. 예, 피부로도 감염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네. 음. 아, 우리 또 환자분께서 질문하셨네요. 최순정님, 예, 반갑습니다. 어, 재발이 될까봐 걱정하시는 것 같은데, 요실금 수술하면은, 어, 뭐 병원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평균 한 삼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재발이 완전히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급니까? <laughs> 이미 수술도 안 했는데 벌써, 어, 부작용이나 재발을 걱정하시는 건 아닌 것 같고, 어, 그리고 요즘에 수술이 되게 간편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어, 편하실 때 내원하셔가지고, 어, 상담 받으시고 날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너무 많아서 그거는 이제 좀 통과할게요. 이제 좀 다른 걸로 바꿀게요.
네네.
이게 쉰한 살 때 이제 자궁 근종으로 자궁을 적출했는데, 그러니까 자궁이 없는 거죠. 그 칠십오 세 여성분이신데 뭔가 삼, 사 년부터 메추리알 만한 게 나왔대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계란 크기만 해졌다는 거죠. 지금 이거는 제일 가능성이 높은 게 방광류예요. 방광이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궁이 없어지면은 그 자리에 장이 내려오고 방광도 내려오게 되는데, 어, 방광이 이제 점점점 내려오게 되면 어떤 증상이 생기냐면은 일단 방광벽이 두꺼워져요. 소변 보기가 좀 힘드시거든요. 방광이 내려오면은 이게 꺾이기 때문에 벡터가. 그래서, 어, 소변을 이렇게 그 보려면 이제 방광이 이제 자꾸 수축 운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부작용으로 방광벽이 두꺼워진다. 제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방광이 알이 배긴 거예요. 네. 그러면서 두꺼워지면은 방광벽이 두꺼워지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방광이 소변이 참 늘어나야 되잖아요. 잘 안 늘어나요. 또 소변을 볼 때 방광이 수축을 해야 되잖아요. 수축도 안 돼. 그러니까는 소변도 자주 보는 빈뇨 증상도 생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잔뇨감도 생기는 거예요. 소변이 깨끗하게 안 나오니까. 그런 상황이 이제 점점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 계속 방치하시면은 나중에는 방광 속에 덩쿨이 생겨요. 어마무시한 덩쿨이 생기기 때문에 어, 증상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 그런 증상이 일단 빨리 내원하셔가지고 일단 어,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고 빨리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그 방광류 교정하는 거 그 메쉬 그때 보여드렸죠. 그걸로 딱 다 끌어올려요. 그물을 끌어올리듯이 어, 방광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은 어, 더 이상 방광벽도 두꺼워지지 않고 그 다음에 빈뇨나 잔뇨도 많이 좋아집니다. 네, 폐경이 된 지 칠 년이나 지났는데 자궁내막이 두꺼워져 있다. 예, 지금 칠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폐경이 되면요, 자궁내막이 얇아져야 돼요. 정상 범위가 오 밀리미터 미만. 그러니까 오 밀리미터가 넘으면은 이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특히 폐경 후에 출혈 같은 것도 무섭거든요. 대부분은 뭐 우연히 물론 초음파를 보고 뭐 주, 주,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 초음파를 받다가 어, 자궁 내, 내, 내막이 두꺼워졌다고 진단받는 경우도 있지만 출혈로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출혈이 있어서 이제 초음파를 보겠죠. 초음파를 봤더니 내막이 막 두꺼워져 있는 거죠. 막 오 밀리미터 이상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일단 그것도 안 좋은 사인이에요. 자궁 내막 조직 검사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 뭐 용종이 있을 수도 있고 내막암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증식증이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조직 검사를 해야 됩니다. 해서 확인을 하고 넘어가야 돼요. 만약 자궁 내막암이면 상당히 위험하고 빨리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꺼워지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 일단은 이제 호르몬의 영향이 좀 있어요. 물론 이제 폐경이 돼서 여성 호르몬은 더 이상 분비가 되지 않겠지만 뭐 외부로부터 이제 섭취한 그런 호르몬도 있을 수 있고, 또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뭐 그 폐경기 여성에게 좋은 뭐 어떤 분들 칡을 드시는 분이 있어요. 칡, 뭐 석류, 뭐 이런 것들이 약간 좀 호르몬을 자극을 해요. 그래가지고 자궁 내막이 두꺼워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냥 암이 생겨서 자랄 수도 있죠. 예. 암이 생기는 원인은 아직도 정확하게 모르지만은 암세포가 자궁내막에 암이 생기면 자궁내막이 두꺼워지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초음파를 봤을 때 자궁내막이 두껍고 일단 출혈이 있어요. 예, 출혈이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예, 드림케어 라인 제품으로 이제 남성의 곤지름이 뭐 치료가 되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이 치료가 됩니다. 근데 이제 너무 많이 자랐다 이런 경우에는 뭐 아무래도 일단 제거는 해야 돼요. 예, 제거를 해서 뭐 자잘한 거는 괜찮은데 큰 것들은 제거를 하고, 근데 이게 곤지름이라는 게 결국 인유두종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건데, 어, 재발을 잘해요, 얘가. 음, 재발을 잘하기 때문에 그, 그리고 레이저로 제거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미세하게 남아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머지 미세한 부분 또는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어, 스프레이를 사용하는 걸 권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게 이제 바이러스 계통의 어떤 그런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어, 헤르페스가 올라올 때 느낌이 있잖아요. 막 뭔가 뭔가 따갑고 간질간질하고 느낌이 안 좋죠. 예, 그런 경우에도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자궁 내막에 하얀색의 뭐 울퉁불퉁한 게 보인다? 대략 십에서 십삼 밀리미터인 것 같다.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되느냐고 질문하셨는데, 뭔가 불규칙한 음영이 있는 거죠. 네, 균질한 음영이 아닌 불규칙한 음영이 있는데 울퉁불퉁하다. 일단 이런 경우는 자궁 내막 용종을 의심할 수 있어요. 네. 그 자궁 내막에서 이렇게 그 군살이 자라다는 거를 용종이라고 해요. 근데 그런 게 생기면은 생리양이 많아질 수도 있고 불규칙한 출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초음파상 의심이 되면은 간단하게는 이제, 어, 가느다란 대롱을 넣어가지고 흡입하면서 조직 검사하는 방법도 있고, 보통 젊은 분들 좀 한테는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근데 사이즈가 너무 크다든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혹시 다른 질환이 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아예 자궁 내막 조직 검사를 권하는데요. 그럼 자궁 내막을 다 긁게 되는 거죠. 다 긁게 되면은, 어, 일단은 진단 겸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궁 내막을 다 긁어냈으니까 용종도 같이 떨어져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치료가 되는 거고, 그리고 거기에 나쁜 조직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또 다른 질문인데, 자궁근종 때문에 이제 뭐 생리양이 많았었나 봐요. 그래서 미레나를 넣었는데 살이 쪘다고, 어, 이거 미레나 때문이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어, 뭐 관련이 있습니다. 예, 관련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그 미레나라는 게 보통 프로게스테론 제제의 단일 성분으로 된 건데, 이게 자궁 내막에서 프로게스테론이 계속 분비가 되면요, 자궁 내막이 얇아져 가지고 그 생리양을 줄여주고 생리기간을 줄여줘서 편하다고는 하세요. 근데 얘가 약간 수분저류 현상, 마치 살찐 것처럼 그런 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없잖아. 이게 그걸 빼자니 또 생리양이 많게 되고 생리통도 심하게 되면은 어, 또 빈혈의 원인도 되고 힘들죠. 그래서 어, 그리고 이게 뭐 단순하게 수분 저류 때문에 또 뚱뚱해지는 게 아니라 본인의 식습관도 좀 살펴보셔야 돼. 뭐 전부 다 음식량이 늘지 않았는지, 아니면 내가 먹는 음식 내용물들이 <clears throat> 하얀 색깔, 제가 맨날 얘기해, 하얀 색깔 음식 피하라고. 하얀 색깔 음식이 뭐 흰쌀밥, 뭐 빵, 밀가루로 만든 거 다죠. 뭐 라면, 뭐 다 좋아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흰설탕, 그죠? 단 거, 이런 것들이 다, 어, 이 체중을 증가시키게 되고, 특히 이제 여성분들에게 있어서 이 비만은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원인이 되잖아요. 그죠? 항상 얘기하잖아요. 다낭성 난소증후군. 다낭성 난소증후군 때문에, 어, 자궁내막도 증식이 되고 용종도 생기고 암도 생기고 당뇨도 생긴다. 그리고 저번에 이제 그 제품, 아, 저기 거 하나 더 보세요. 파란가. 예. 아, 그때 말씀드린다고. 그때 이제 그 이노시톨이라고 이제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효과가 있는 원래 제품이 있었는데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그때 설명 한번 드렸어요. 한번 나중에 그 영상 링크 걸어서, 어, 한번 보시고요. 이게 이제 엽산하고 그 다음에 락토알부민, 예, 그리고 이제 이노시톨 같이 세 가지 성분이 이제 배합이 되어 있는 건데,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이런 제품인데, 원래 다낭성 난소증후군 치료할 때는 뭐 일반적으로 어, 피임약, 예, 아니면은 배란유도제, 그리고 이제 메폴민이라고 이제 그 인슐린 강화제를 쓰는데, 이런 약들을 쓸 때 그 효과가 없으면 약 용량을 올려야 돼요. 그럼 힘들잖아. 약 용량이 올라가. 근데 이 약을 같이 사용을 하면은 약을 용량을 올리지 않아도 되는 점도 있고, 또 이거 자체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효과가 좋습니다. 이것만 드셔도, 그러니까 그런 분들 있죠. 약을 먹을 정도는 아니야. 뭐 인슐린 수치도 정상이고, 뭐 그 다낭성 난소 때 우리가 혈액 검사를 하는데 수치가 아주 나쁘진 않아요. 근데 계속 난포는 여러 개가 있고 배란이 잘 안 되면서 생리가 불규칙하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는 그 이런 거를, 근데 이건 제품이에요. 예, 약품은 아닙니다. 근데 그 건강기능식품이죠. 이거를 보통 한 이, 삼 개월 정도 꾸준히 드시면, 그러면서 본인이 해야 될 일은 뭐죠? 예, 흰색깔 피하시는 거, 예, 좀 살을 빼라는 거. 그 두 가지만 잘 하시면, 어, 생리가 규칙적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엉덩방아를 <laughs> 쪘는데 골, 자궁이 탈출한다? 그렇지는 않아요. 뭐, 어, 트라우마가 있어서 뭐 근육통은 올 수 있겠지만 자궁이 그렇게 골반저 근육이 이렇게 호락호락하지는 않아요. 결국은 골반저 근육이 무너지는 가장 큰 이유는 임신과 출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폐경이고요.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뭐 좀 엉덩방아 쪘다고 이렇게 팍 내려오지는 않는데, 그러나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원래 좀 내려와 있어. 예, 좀 안 좋아. 지금 골반저 근육. 그런데 꽝 하고 했어. 그러면은 좀 트라우마가 있겠죠. 그러면은 조금 더 내려올 수는 있습니다. 예, 그런 거 아니라면은 어, 원인이라고 볼 수는 없죠. 네, 여성 호르몬제를 먹었을 때, 어, 뭐 혈전이 생긴다는 걸 걱정을 하시는데, 네, 맞습니다. 여성 호르몬 중에, 여성 호르몬 중에 이제 에스트로겐이라는 성분이 들어가면은 그게 이제 뭐 피임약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혈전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부러 이제 어떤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할 목적으로 그 혈전을 억제하는 약들, 뭐 아스피린이라든지 여러 가지 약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여성 호르몬제 먹는 것은 좀 상충되는 약이다 보니까 좀, 어, 고민을 해봐야 돼요. 예, 먹을 수는 있는데 좀 그 상태를 잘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원래 여성 호르몬제 먹는 것 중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밑에가 건조해지면서 질 건조증 오면서 성교통도 오고, 또 비뇨생식기 질환이라고 이제 뭐 방광염이나 요실금 이런 게 잘 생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국소적으로 도포하는 제품이 있어요. 뭐 잘 아시겠지만 제가 매번 설명하는데 그 제품이 뭐 홍보하는 것보다도 환자분들이 알아서 그 제품을 사가시니까, 그리고 실제로도 제가 그 제품을 사용하신 후기를 들어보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호르몬제를 먹기가 어려운 분들한테는 어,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자궁에 물혹이 있는데 호르몬제를 못 먹냐? 어, 물혹은 폐경이 되면 작아진다고 하셨다. 예, 이런 질문이 오셨는데, 정확하게는 물혹은 아니고 자궁 근종이죠. 이게 뭐 환자분들이 헷갈려해요. 물혹은 난소에 생기는 거고 자궁에 생기는 근종인데, 자궁에 생긴 것도 물혹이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다 가려듣는데, 일단 자궁에 생기는 혹은 어, 그 호르몬제 먹으면 커질 수 있, 있긴 해요. 근데 이제 폐경이 되면은 대부분 작아지죠. 예. 그렇지만 이제 호르몬제 그러면 다시 먹게 되면 이게 커지면 어떡하냐 걱정할 수 있는데, 그래서, 어, 호르몬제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가장 그 영향을 안 주는 그런 호르몬제가 있어요. 이제 리비알 계통, 어, 티볼론이라고 하는 제, 저기 그 성분인데, 제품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나라 약도 있고 뭐 미국, 미국에서 나온 약도 있는데, 아무튼 그 티볼론 약은 이제 자궁 근종에 그 크게 영향을 많이 주지는 않지만 주기적으로 그 체크는 하셔야 돼요. 예, 체크하면서, 그리고 근종이 있는 분들이 간혹 이제 호르몬제 드시면은 좀 초기에 좀 출혈이 있는 경향은 좀 있어요. 예. 그래서 약을 항상 규칙적으로 일정한 시간에 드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이건, 이거는 질문이 좀 그래요. 좀 그렇고. 예. 그래서 참 오늘 좀 늦게 시작해가지고, 예, 뭐 제가 막 정신없이 환자 보고 와서 바로 그냥, 어, 뛰어와서 바로 했더니, 어, 정신이 없네요. 예. 그래서 그, 아무튼 오늘 좀 뭔가 좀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너무 의학적인 것만 얘기하니까 재미는 없을 수 있지만, 네. 다음에는 좀 재밌는 주제를 좀 가져올게요. 오늘은 좀, 어, 주제가 좀 무거웠을지도 모르고, 예, 또 뭐, 또 뭐 성교 얘기를 하면서 웃을 수는 없잖아. <laughs> 예, 그런 것도 있었고. 그, 예, 그래서 다음번에 이제 시월 말, 예, 그때 또 라방에서 보기로 하고요. 그때쯤 되면 많이 추워지겠네요. 오늘은 그래도 아직은 따뜻한데, 예. 그래서 지금까지, 어, 그래도 이렇게, 어, 실시간으로 시청해주신, 예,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예, 오늘 내용이 그래도 유익하셨다면, 자, 구독, 다음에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